저는 여기 이기대 해안 산책로 시작길에 도착했고요. 여기 보시면 사이길 보이시나요? 여기 이렇게 해야겠다. 사이길로 들어가면 이기대 해안 산책로가 시작됩니다. 와, 이만큼 올라왔는데 멋있는데? 구름다리, 회색동굴, 돌개구멍, 얼마당. 마지막 여기까지 가야 되는데 장난 아니다. 이렇게 듀, 듀, 듀. <gasps> 대박 사건! <laughs> 우! 이게 너무 흔들리는데? 우! 짠! 야, 썸네일 두 명. 우! 멀리, 뷰. 와. 저밖에 없어요. 아. 구름다리 도착. 아니, 계단을 내려갑니다. 에모니 시점에 구름다리 걷기. 에모니 시점에서 구름다리 view 보기. 와, 파도 소리. 오, 여기가 장관이었네. 장관 살짝 보여드리기.
Lâu nãy giờ mà 1/3 đường 1/4.
구름다리 4로 갑니다.
와, 진짜 여기 멋있는 것 같아요. 오, 와. 사실 기온은 몇 도인지 봐야겠다. 기온은 이곳에서 풍경을 담아보세요. 그러면 난 담아야 되겠네. 여기가 지금 날씨 안 좋네. 아, 오케이. 이곳에서 풍경을 담아보세요. 지금 가운데 있는 곳 장산이고, 지금 가운데 있는 곳 마린시티, 지금 가운데 있는 곳이 동백섬, 그리고 그 옆에 바로 해운대, 그리고 달맞이 공원입니다. 굉장히 좀 초록빛이 많이 감도는 컬러인데, 응? 응? 예. 아, 보이시나? 굉장히 트레킹에서는 볼 수 없는 요런 초록이 담긴 바다와 진짜 진정한 초록과 돌이 담긴 이렇게 두 가지 풍경을 감상할 수 있는 곳입니다. 그러고 보니까 저 에모니의 패션, 제가 패션 업계에 종사하고 있거든요. 이래봐도. 그래서 오늘 나름 신경 쓴 복장으로 하고 왔어요. 저는 일단 와, 여기가 사진 자꾸 카메라 키면은 좀 말하려고 그러니까 포토스팟 나와가지고 이제 진짜 은둔관종 에모니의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아, 근데 여기 또 산길이라서 힘들다. 아, 다시 스탑. 나 잘 나오나?
지금은 파도 소리가 들리는데 완전 숲에 갇혀 있어요. 너무 멋있어요. 와, 저기 다시 조금 있으면은 태양볕이다. 아닌가? Hello. 한국 분이시네. 저게 어떻게 내려가시냐? 자, 진짜 잠깐. 왜 이렇게 무서운 곳이지? 여기? 잠시 무서운 곳. 이건 이걸로 봐야지. 자, 무서운 곳. 무서운 곳은 아니고 계단길. 이제 다시 데크길로 돌아왔습니다. 돌길이고. 맞아, 제 데일리 룩을 소개하고 싶은데 또 바다가 나오긴 했어요. 이게 바로 발을 담글 수 있는 기회인가? 여기가 바로 부산 앞바다에, 부산 앞바다? 발을 담글 수 있는 기회인가? 오! 예쁘다. 우와, 나 무서워! <laughs> 나도 이렇게 하고 싶은데. 야! 와, 씨, 보셨어요? 아, 이거 이렇게 신발 이렇게, 와. 방금 바닷물 젖었는데 하나도 안 젖었어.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방수인가 봐요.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방수야. 저 보여요? 시작! <laughs> 다시. 아, 이거 등지면 안 되는데.
저는 먼저 요즘에 일단 저는 블랙 컬러가 제일 잘 받아요. 이목구비가 사실 선명한 편이 아니어서 좀 뭔가 원색 계열의 옷을 입으면은 더 눌리더라고요, 얼굴이. 그래서 저는 모든 걸 다 블랙으로 맞췄고요. 블랙 바지 보이시나? 헤이요. 네, 블랙으로 맞췄고, 여름에 반팔 입는다고 하는 거는 패션의 완성이 아니에요. 무조건 긴팔은 아니지만 여름에 긴팔을 입으면은 팔도 보호할 수 있고 굉장히 스타일리시하고 뭔가 간지나는. 짜잔! 자, 풍경을 찍으라고 휴대폰 거치대 사용법. 여기다 휴대폰을 올리고 찍으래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 오, 괜찮네. 어떻게 돌려? 오! 이정표가 옛날에도 부산 와서 이런 거 본 거 같은데, 홍콩 2000km, 도쿄 961km밖에 안 된다고? 로스앤젤레스 거의 9600, 베이징 1200, 독도, 오, 독도 347km인데 여기 이거 보세요. 이게 바로 슬픈 소식이라는 거예요. UNI 물음표 킬로, 킬로, 그 미터. 말도 제대로 안 나온다. 거의 지금 등산인데 우리 원래 빨간 길로 가려고 그랬잖아요. 원래 군인분들, 원래 저희 뱀구멍.
오, 무서워.
보고 있어요. 아닙니다.
자, 해파랑길을 계속 걸어왔고요. 와, 여기 오륙도가 보입니다. <gasps> View 대박이다. 와. 오. 오. 와, 저는 오륙도에 도착했습니다. 후! 진짜 왕 힘들어요. 는 아니고 그냥 계단이나 평지 걷는 건 좋은데 날씨가 더워서 조금 힘들었나 봐요. 그래도 초보자분들 오시기에 추천합니다. 지금은 오륙도 스카이워크 쪽으로 내려가고 있고요. 계단을 조심해야 돼요. 우와. 내가 오륙도랑 이 사이에 보였으면 좋겠다. 여러분, 에모니의 첫 번째 트레킹. 와, 오륙도 전망대에서 끝났습니다. 산린이로서 오늘 처음 트레킹을 도전해봤는데 뜻깊은 지역 부산에서 해봐서 너무 좋았고요. 첫 번째 트레킹 전 이 정도면 나름 성공했다고 생각합니다. Yes. 오늘 한 20km 걸은 건 아니겠죠? 10km? 아닌가? 한 15km? 오늘 거의 내일 되면은 다리 알배길 것 같아요. 다음에 또 재밌는 트레킹 코스로 가서 처음보다는 좀 더 성장해가지고 좀 산린이 말고 그런 걸 뭐라 그러지? 중학생 정도로 성장해 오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팔 아픈 관계로 빨리 할 텐데 이기대 삼행시, 라스트 삼행시. 누가 운을 좀 띄워줬으면 좋겠는데 그냥 해볼게요. 자, 이, 이기자. <laughs> 기, 기대해. 뭐지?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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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대 망했다.